박주태, 박준태 의원님이 하신 그 질의 중에서 조금 잘못된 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대검 차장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장기 미제, 우리가 장기 미제라고 하면 삼 개월 초과, 육 개월 초과, 일 년 초과 이런 게 장기 미제잖아요.
예, 예.
근데 아까 장기 미제가 구만 오천 건이다.
예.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지금 막 장기 미제가 삼십만 건이다 이렇게 아까 올리셔가지고 그게 마치 특검 파견 나가가지고 검사들이 일 못하는 것처럼 말씀하시던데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에 그 삼 개월, 육 개월 초과 합쳐서 장기 미제가 이만 건이고요. 박준태 의원 말씀하시는 아마 이천이십오 년 팔월 그거는 전체 검찰의 미제 사건인 것 같습니다. 차장님 맞죠?
예, 사건이 미제가
그리고 이십일 년부터 이십오 년 팔월까지 이걸 모두 합쳐서 지금 검찰에 삼십만 건이 지금 미제로 있다. 장기 미제다. 그것도 장기 미제 삼 개월, 일 년 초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좀 통계 조정을 하셔가지고 그 의원실에 얘기를 좀 똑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화면 좀 올려주세요. 그 차장님 아까 보안 사건 얘기하시면서 어, 국민을 위한다고 호도를 하시던데 보안 사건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이 대, 이 보안 사건 행사하시면 이 대상에 제한이 있을까요? 없죠.
사건을 송치받아서 하기 때문에 그건
누구의 제한이 없는 건 아니, 없는 거죠.
아니 그 사건이 올라오면 거기에 해야 되니까 제한이 생기겠죠.
뭐, 그리고 범죄는 죄명에 제한이 있습니까? 지금 검찰청법에 두 개 범죄로 하, 축소되어 있는데 죄명도 제한이 없죠.
나중에 이제 입법화가 바뀌면 어떻게 될지 설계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지금의
아니, 그러니까 보안사건에 지금, 지금 행사하는 보안사건에 죄명에 제한은 없는 거죠.
관련돼야 됩니다.
예.
직접 관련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 관련성 가지고 한동훈 시행령으로 무한 확대해가지고 명예훼손도 수사한 거 아니에요, 직접 수사로.
보안 수사는
언제나 하시는 거죠. 대, 기한의 제한도 없으신 거죠, 보안사건. 맞습니까?
네, 기한은 뭐 그렇게
예. 보안사건을 그대로 두면은 검찰의 수사 인력과 예산이 그대로 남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수사기소 분리라고 볼 수가 없겠죠. 제가 보안수사 하도 말씀하셔가지고 어, 통계를 좀 달라 그랬어요. 화면 좀 올려주세요. 화면 통계가 없답니다. 검찰에는 보안사건을 계속 얘기하시면서 보안수사를 얼마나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무엇을 중요하게 하는지에 대한 통계도 전혀 안 내놓고 계세요. 없답니다. 그런 통계는. 근데 무슨 보안사건을 주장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별도로 관리하고 있지 않다. 공소시효 임박 전에 보안수사를 반드시 해야 된다. 검찰이. 경찰에 보안수사 요구할 수 없다. 그래서 그럼 그거라도 내놔라 그랬더니 없는 것 같아요. 없답니다. 그런 사건은.
의원님께서 이제 저희들 보고 달라고 저희들 파악한 게 있습니다.
저희가 달라고 했는데 지금 아까 답변자를 보셨잖아요.
예, 예, 예.
법무부가 답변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 어떻게 이게
그게.
다음에 내세요.
보안수사, 예, 보안수사 요구는 내려가기 때문에 킥스에 남아있지만 보안수사는 저희들이 하고 나서 기소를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오늘 중으로 내십시오. 그러면 보안 수사를 한 것을 통계를 잡으세요. 통계를 잡아서 내시라고요. 얼마나 하는지 알아야지 보안수사권을 줄지 보안수사권을 할지 말지를 거-, 국회에서 검토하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들 구속 사건은 구십칠 퍼센트 보안수사를 하고 있고 전체 사건은 육십육 퍼센트 그리고 재산범죄는 칠십 퍼센트 하고 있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답변을 자료를 주시라고요. 자료를. 자료를 주시면은 보안수사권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검토하겠습니다.
곧 제출하겠습니다. 예.
다음 거 보여주세요.
제출하겠습니다.
아까 업무 보고 때 보시, 보이니까 불송치 사건 중에서 재수사 요청은 이 퍼센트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데 중앙지검은 오 퍼센트, 작년에 오 퍼센트였다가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불송치 사건 저거 중에서 거의 대부분은 기록 반환을 하시는 거예요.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를. 그러면, 그러면 불송치하는 사건들을 겸, 경찰에 대해서 검찰이 직접적으로 통제를 얼마나 제대로 하고 있는가. 재수사 요청 이 퍼센트에 불과한데 저 중에서도 시정조치, 경찰 너네 잘못하고 있어.
예.
시정조치는 영 점 이 퍼센트더라고요.
예.
저 너무 엄청 미미한 거 아닙니까?
저희들 시정 조치는 최후의 수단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그러니까요. 경찰을 제대로 통제하고 그다음에 보안수사 요구를 하고 경찰에 대한 징계 요구 지난 오 년 동안 다섯 번 하셨더라고요. 그런 통제를 제대로 한 다음에 보안수사가 필요하다라고 주, 주장을 하세요.
경찰이
하시더라도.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다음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검경 수사 협력에 관한 수사 준칙 그거에 대해서 지금 칠 조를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많은 피해자 발생하거나 국가적 사회적 피해가 있는 사건, 사건이 캄보디아 사건이거든요.
예. 예.
이거 검경 협력하셨습니까? 회의?
예, 지금 수시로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규모 파악하고 있습니까?
지금 각 그 사건이 있는 충북 뭐 지금 여러 개로 나눠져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하고 있습니까? 몇 회 하셨어요?
지금 한 다섯 개, 여섯 개 지구에 뭐 또 경찰청에 나눠져 있는데 전부 다 회의 다 하고 있고 서로 의사소통하고 있고 그 소통 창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그렇게 검경 협력해가지고 수사하세요. 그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건이 그렇게 될 수 있으면 이상적이지 않습니까?
뭐 보안사건 얘기를 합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건 위원님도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말로만 하지 마시고 자료를 내시라고요. 자료를. 보안수사권을 얘기하시면서 경찰, 검사만이 수사권을, 수사권을 행사해야 된다. 검사만이 보안 직접 수사권을 행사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려면 검사만이 수사해야 된다는 근거 자료를 내시란 말입니다. 저렇게 통계 없다고 얘기하시지 말고.
아니, 저희들이 검사만이 수사해야 된다는 말하지는 않습니다.
검사만이 수사해야 된다는 게 보안사건 아닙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경찰의 수사 요구를 할 수 없다는 거 아니에요. 경찰 수사 요구 구 점 구 퍼센트 하던데 경찰에 대한 수사 요구를 통해 가지고 수사가 미진하면 보안 수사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 예.
그렇지 않은 사건, 공소시효 임박 사건 중에 어떤 사건을 검사만이 보안 수사를 해야 되는지를 국회에 자료를 내시고 국회에 그, 그것을 설득을 하십시오.
그러니까 보안 수사 요구가 필요한 사건은 할 것이,
이제 여기 와가지고 보안 수사권을 가지고 대검 차장이라는 사람이 무슨 방어권이니 방어선이니 어쩌고 하면서 언론 플레이하지 말고 doorstepping 하지 말고 보안 수사권에 대해서 제대로 자료를 내시라고요.
위원님께서도 검사 시절에 보안수사권 행사하셔서 억울한 사람 많이 구해냈지 않습니까? 그리고 칭찬도 많이 받으셨고 그 국민의 입장에서 바라봐야 될 시각이지 그 왜 자꾸 권리 권리 하십니까?
그래서 보안 수사 요구를 하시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검찰개혁을 왜 합니까? 우리가 검찰개혁을 하는 이유는 검찰의 수사권 남용으로 인한 수사기소 분리입니다. 수사기소 분리는 보안 수사권을 통해서 보안 수사권을 통해서는 수사기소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저희들이 잘못한 게 있으면 그걸 통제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국민을 위한 제도는 계속 발전을 시켜 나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정리해 주십시오.
수사권을 검찰에 남겨두면 지금의 검찰청은 폐지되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대체로 수사기소 분리에 대해서 맞서려고 하는데요. 그 아까 <clears throat> 음, 주요 사건은 협력해서 하고 있다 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잘 돌아가고 있는 데 대해서 주요 사건뿐만 아니라 지청과 지검에서, 그러니까 이 지방경찰에서 뭐 관할서나 관할 지검 단위로 수사 협력 모델을 만드십시오. 수사 초기에서부터 어, 법적으로 인권 침해 없도록 뭐 어떻게 한다. 조언과 법적 자문은 어떻게 한다. 이런 모델을 만드십시오. 지금부터 해야 될 일이 그겁니다. 여태까지 안 했으니까 못한다가 아니라 주요 사건만 그렇다가 아니라 주요 사건의 모델에서 있었던 것처럼 어, 민생 침해 사건에 있어서도 인권 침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정폭력이나 성폭력 이런 사건 등등이. 그러나 비교적 어느 정도는 또 수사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는 분야라고도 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그 박은정 위원께서도 그 분야에 있어서 어떤 탁월한 경험치를 쌓고 계시고, 그래서 바람직한 수사 협력 모델을 만드셔서 칸막이로 그 경찰 수사가 못 되고 있으니까 이것을 이의 신청해가지고 송치 이, 넘기라 송치 요구하고, 그다음에 그때서부터 또 재수사 들어가고 사건 번호 달라지고 이런 지금의 잘못된 시스템을 점검을 해주시고 고쳐가지고 이 법률 전문가로서의 검사의 역할, 직무 역할과 수사기관이 할 일, 그러면 수사기관에 대해서는 법적 자문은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 이런 협력 모델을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것에 대한 표현이 그 수사준칙 팔 조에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실, 실제상 자꾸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는 거니까 그건 그거에 대한 개선인 거지 수사기소 분리가 어, 반, 수사기소 분리 반대 논거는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걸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아니에요. 국정감사 시간이에요.
자, 다음 진행은 김기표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